네, 이번 시간은 우리 마포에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섰죠. 네, 이 아파트마다 아파트 관리규약이라고 있는데 이 관리규약을 마포구에서 네, 처음에 이제 준칙으로 만들었다가 문제가 생겨서 이제 이 문구를 이름을 권고안으로 네, 이 변경을 해서 시행을 한 게 있습니다. 뭐 이게 이제 큰 문제가 되어서 이 서울시에 주민 감사 청구를 했고 그 감사 청구 결과가 지난 6월인가요 나왔었죠. 네, 그때 이제 이 권고안 폐지하고 관련자에 대한 네, 문책을 하라고 나왔었는데 마포구가 이거를 이 재심사 요청을 했습니다. 네, 이 재심사 요청도 또 기각이 되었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관련돼서 마포구의회 장정희 구의원이 주최해서 마포구민 권리찾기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얘기 네, 장정희 구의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뭐 앞에서 제가 이 아파트 관리 규약, 네, 말씀을 좀 했는데 이게 지난해부터 이제 문제가 되어서 쭉 지금 장정희 의원이 이 문제를 지금 붙잡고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지난주에 마포구민 권리찾기 공청회 열으셨는데 뭐 어떤 자리였을까요?
네. 말 그대로 마포 구민 권리찾기 공청회입니다.
네.
그중에 이제 첫 번째로 지금 가장 핫 이슈인 위법한 마포구 관리규약 권고안을 폐지하라는 취지로 공청회를 했습니다.
관리 규약을 폐지하라. 네.
관리규약 권고안이요.
권고안. 네. 권고안을 폐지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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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제가 좀 사전 설명을 드렸는데 어쨌든 서울시의 감사, 그러니까 옴부즈만 감사 결과 이제 폐기하라, 네, 라는 것과 관련자 문책하라, 뭐 이런 결과가 나왔었는데 그거를 마포구가 좀 부당하다라면서 재심의 청구를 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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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마저 이제 뭐 이유 없다라고 해서 기각을 받았는데 뭐 마포구에서 이 재심의 청구한 거는 뭐 이유가 정확하게 어떤 걸까요?
네. 그중 이유가, 구행정을 반대하는 일부 야당 구의원들,
일부 야당 구의원들이 네.
구의원들과 야당 정치 성향을 동조하는 특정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가 주축이 돼서 서울시를 사실을 오인하도록 유도한 측면이 있다고 본인들이 추측하기 때문에 예, 재심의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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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인 이유로 부당하게
네.
이 감사 청구를 했다.
네.
이건가요?
네.
네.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게 구행정을 반대하는 일부 야당 구의원들이라고 했는데 이 관리규약 권고안 폐지 결의안 채택은 국민의힘 을쪽 의원들 빼고 모든 의원님들이 결의안 채택을 공조를 해주셨고 승인을 해주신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다면 이거는 구행정을 맹목적으로 찬성하는 일부 여당 의원들이 헌법을 위반한 이런 권고안을 받아들이는 거, 무작정으로 받아들인 게 문제지 지금 주민들의 권리를 찾는데 여와 야가 어디 있겠습니까?
네. 예.
그리고 야당 정치 성향, 그 성향을 동조하는 특정 아파트 입대위가 주축이 되었다.
네.
저는 법적 책임을 피하고자 지금 구청이 그렇게 추측이 된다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런데 구청이 이런 행정 스탠스를 갖고 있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또 주민을 정치적인 성향으로 갈라치기 하려는 의도가 있다.
음. 음. 네.
예, 민원을 제기하고 주민검사를 했는데 왜 정치적 성향을 운운합니까?
네.
이거는 그렇게 정치적 성향을 운운할 것 같으면 마포구청의 정치적 성향을 제가 알고 싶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지금 구에서는 어쨌든 그 청구한, 주민감사를 청구한 주체들이 좀 정치적으로 편향된, 뭐 특히 이제 야당 구의원과 합심을 해서 그래서 이제 청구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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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청구는 네.
근데 그 특정 아파트는, 말씀드리긴 죄송한데 그 특정 아파트는 여당표가 훨씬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아니 근데 이제 <laughs> 그랬군.
여당표가 당선되셨을 때는 여당표가 많이 나왔다고 좋아하시면서 이제서 이게 야당 성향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어, 네. 근데 이제 뭐 청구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결정은 서울시 옴부즈만위원회에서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서울시장은 국힘 아닙니까?
네.
서울시의 성향이 지금 국힘인데 마포구도 지금 국힘인데 서로 정치적 성향이 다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서울시조차도 이게 위법하고 문제가 많으니 폐지하라고 한 것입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마포구는 어쨌든 이 관련해서 재심의 요청을 했는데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 편향적인 감사였다. 뭐 이래서 이제 재심의 요청했는데 서울시가 이것도 역시 기각을 했어요.
네. 네.
네, 이 기각한 이유는 어떤 건가요?
서울시는 이제 마포구에서 이렇게 권고안을 만든 거, 맨 처음에 준칙을 만들어서 이거를 계속 받아달라고 했고, 서울시가 그걸 국토부에도 올렸다고 합니다.
네. 네네.
근데 국토부에서 검토를 해본 결과 위법한 사항이 너무 많아서 검토할 가치도 없다라고 도로 돌려보내고 안 된다라고 한 것이에요.
음. 네. 네. 예, 예.
예, 이거는 서울시 입장입니다.
네.
예, 그렇다면 위법한 거를 지금 해달라고 떼를 쓰는 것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서울시, 네. 네. 그러니까 서울시가 자체적으로 판단한 게 아니고 국토부에 올렸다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국토부에서 말이 안 되는 얘기다라고 해서 돌려보냈다. 그래서 그 결과를 그러면 그 이후로 이 재심 청구를 기각한 건가요?
네. 그 전부터 서울시는 계속 마포구에다가 그런 얘기를 하면서 공문으로 3번이나 이거를 폐지를 해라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네네.
이번에는 이제 재심의 같은 경우는 한 60일 정도 이거에 대해서 검토를 했고, 그리고 지금 마포구가 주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 이유 없기 때문에 기존에 기관 경고를 했고 관련 공무원들에 대해서 주의 훈계 조치를 하고, 그리고 이 부분 권고안이 준칙의 또 다른 이름이니 폐지하라라는 원래 의견을 그대로 다시 보냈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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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내용과 관련돼서 이제 이 주민권리찾기 공청회에서도 여러 얘기가 나왔던데 마포구는 이런 결정과 관련돼서 뭐 그날 이제 뭐 담당 국장께서 자리하셨지만 뭐 받아들이는 그런 분위기는 전혀 아니신 것 같던데요.
네. 예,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지금 담당 국장, 저희 도시환경국장은 행정소송을 하겠다고 합니다.
네. 행정소송을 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서울시의 주민감사 결과는 받아들이지 못하겠다.
네.
네. 이 행정소송을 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더 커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 결과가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네.
네.
마포구는 어쨌든 행정소송 하면은 뭐 승소할 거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모양이에요.
승소를 할 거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제가 봤을 땐
네.
시간을 끌고자 하는 의도가 명백하지 않겠습니까?
시간을 끌어요?
네.
시간을 왜 끕니까?
시간을 끌어서 계속 아파트들이 그 압박을 못 이기고 본인들의 그 권고안으로 바꾸도록 하면서 이것 봐라 우리가 맞지 않냐.
네. 예.
우리는 선택을 하라고 했으나 마포구 주민들은 이 선택지를 우리 거를 선택했으니 우리가 옳다.
네. 네.
그래서 본인들이 그 주장을 옳게 하고 저는 이거를 선거로 이어가려고 하는 꼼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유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
그렇죠. 본인들이 정치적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어떻게 구청장이 동대표가 없다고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그 위원을 구청장이 선임할 수가 있습니까?
네. 지금 이제 해주시는 말씀은 이게 이제 구의 아파트에서 이 권고안을 채택하느냐 안 하느냐가 권고안이 이 적법하냐라고 하는 문제하고는 좀 별개이지 않을까요?
구의회에서요?
아니요. 이 권고안에 문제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과 아파트 주민들이 그거를 채택했다고 해서 문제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 않나 이 말씀이죠.
네. 그렇죠. 사실은 이게 위법한 사항은
네.
이 위법한 부분이 들어있는 거는 관리규약의 효력이 없습니다.
네.
이거를 구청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주민들한테 위법한 관리규약을 만들도록 종용을 하는지 의도가 있다라고 봅니다.
예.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의도는 정치적인 의도가 있다. 라시는 거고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네. 뭐 향후에 관련돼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실 예정이신가요?
그 공청회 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고요. 한 80여 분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네, 많은 분이 오셨더라고요. 네.
그때 나왔던 의견들은 주민 소환을 검토해 봐야 되는 게 아니냐.
네, 네.
예, 구청장 주민 소환과 그리고 지금 해당 공무원들
예.
직무유기와 직권남용, 그리고 마포구청을 상대로 한 국가배상 청구, 그리고 개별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한 손해배상 청구 등 이런 것들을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지 않냐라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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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네, 주민 소환을 포함해서 손해배상 청구까지를 지금 다 검토 중이시고 향후에는 뭐 추진할 계획도 갖고 계시나요?
그거는 주민들 의견이시기 때문에 예, 주민들의 의견에 예, 따르게 되겠죠.
주민들 의견이라서. 네. 네. 이게 주민 소환까지 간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문제인데요.
헌법을 위반한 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아, 이 구에서는 사실 이 폐지를 하면 되는데, 네, 그 폐지하지 않는 이유를 지금 정치적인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건데, 네.
네. 그렇지 않고서는 이걸 폐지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폐지 안 할 이유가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예, 예, 그렇죠. 폐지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저는 똑같은 계속 10개월 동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위법하고 이게 주민들의 권리를 침해하니 이거를 폐지를 하고 정말 이 권고안이 필요하다라면 적법한 권고안이 나와야겠죠.
예, 예,
이게 권고안이니까 괜찮다라고 하면서 아직도 우리 마포구청 홈페이지에 이게 올라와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걸 보고 또 아파트들이 바꿉니다. 마포구 준칙으로. 왜?
예,
감사 등 불이익을 당하기 싫으니까.
예, 그렇군요.
옳지 않은 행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시간이 또 마쳐야 될 시간이 돼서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좀 남기실 말씀 있으시면 남겨주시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저는 대통령이 됐던 시장이 됐던 구청장이 됐던 헌법을 위반하는 행위는 결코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헌법은 우리의 기본권을 지켜주는 가장 최고의 법이지 않습니까?
예,
그 헌법을 마포구청이 맘대로 휴지 조각으로 만드는 것은 결코 묵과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할 말을 하는 구의원으로서 주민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